브금이 되게 평화롭네 이거. longvinter. 내가 하는 게임은 표정으로 느껴봐라. 일단은 나쁘지 않아. 뭐, 나 까막눈인데 큰일났네. 아, 롱빈터는 한글판이 아니네요. 어, 어 잠깐만. 아, 아 이제 좀 속이 좀 편안하다. 아우 씨. 낚싯대 필수인 거는 제가 그 영상에서 좀 봤죠. 백어인가? 그거 잡으라 그랬거든요. 낚시, 낚시, 낚시. 낚시터가 어딨어요? 낚시터가 어딨어요? 낚시터가 어딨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계정 여러 개 만들다니. 물론 이 중에 지인들도 있죠. 지인들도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 버스킹님이랑 콩몽님만 해도 지금 네 명이다. 아니 낚시터 가갖고 이거 돈 모은 다음에 집 사라 그랬는데 동영상에서. 인간들아 나 좀 도와줘. 띵동. 이거 맞추면 대박. 일, 이, 삼, 사, 오. 퇴. 오, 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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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오, 이연타. 농어. 이. 나도 이제 열네 명이나 있으니까 매니저를 뽑아야겠어. 매니저를 뽑아서 재미없는 아재 개그하는 사람들 내보내야겠어. 어, 맞아. 텐트 사라 그랬어요. 텐트. 백상어인가 나, 백어, 백어? 그 백어 잡아, 잡아야 된다 그랬는데. 거기서 위아래 없이 왼쪽으로 쭉 가면 웅덩이가 나온다고? 어서 검색하셨습니까? 아, 왠지 그 강 두 번 건너다가 죽을 것 같은데 총 맞아갖고. 어, 왜 이렇게 평화롭지? 진짜? 내가, 내가 낚, 낚싯대로 사람 다 잡을 수 있는데. 오! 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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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어. 백어 이거 팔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근데 이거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번개 표시 있잖아요. 이거 에너지인가? Hi, 안녕하세요. 친구 만났어. 따라오셈. 이거 눌러보셈. 이렇게 차봐요. 간지남. Good job. 여기가 호수. 물고기 잡아서 판 다음에 텐트 사라고 했어요. 근데 전 텐트 구경도 못함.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어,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샤로. 왼쪽 하단 얍. 오.
방금 들었어요? 총소리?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얘가. 오씨. 와, 오, 오, 나 죽을 뻔했어, 씨. 그 멋들어진 맨 빵모자만 써. 모자 벗으면 대머리인가요? <laughs> 전 이제 시작한 지 인생 관련이면 <laughs> 오케이. <laughs> 물고기 모자 연안부두요. 빠이빠이. 나 때리는 거 아니야? 살려줘. <laughs> 잠깐만, 때리는 거 아니야? 신혼이신가요? <laughs> 전세? 나도 텐트. 역시 한국 사람들이 착해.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어, 잠깐만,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안녕 하십니까? 오오오오오오. 냉. 십오 분 됐습니다. <laughs> 맞아요. 아무도 믿지 마세요. 진양철이신가요? <laughs> 아무도 믿지 말라. 쳐봐, 밥알이 몇 개고! 근데 저 물고기 잡으러 갈 거예요. <laughs> 아. <laughs> 맞아요. 죽을까봐 물어봤어요. 도망가 볼게요. 위로. 친구 왔다. 친구 왔으니까 도망가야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뭐야 이거? 아, 깜짝 놀랐네. 씨. 아, 자동 포탑이구나. 아, 여기 텐트 파나? 위에 여기? 작업대. 유, 연구용 텐트. 이거 사면 되는 건가? 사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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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겠죠? 맞겠죠? 오케이. 나 육백팔십삼 원 있으니까 약간 노가다 해야겠네요. 가봅시다. 오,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사람 살려. 이거 어떡해? 사람 살려, 살려줘. 이거 나 죽는 거 아니야? 나 죽는 거 아니야? 아, 텐트는 사라진다고? 아, 죽겠다. 약 올리고 있어. <laughs> 저기 뭐래? 오케이, 오케이. 죽게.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았다. 휴. 죽어 그러다. <laughs> 어, 잠깐만요. 여기 그러면은 피 다 채우고 가볼게요. 콩몽님 못 보셨다니까 <laughs> 다시 가볼게. 이 정도면은 다 찾죠? 백 원 오가다 또 하러 가야지.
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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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흘리고 갔다. 뭐야? 빈병? 버려? 분명 싸구려 할 거야. 아, 근데 아, 나 좀 싸우고 싶은데. 총 내놔봐. 산탄총 포신. 아, 총도 있긴 있네. 일단 저 텐트 한번 펴볼까요? 어, 뭐야? 오씨. 오, 깜짝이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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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할까요, 그럼? 안녕.